요즘 삼성전자가 메모리 쪽에서는 소식이 잠잠한 가운데 파운드리 쪽에서는 계속해서 많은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마 파운드리 사업부장으로 임명되신 한진만 사장님이 이번에 새로 오신 만큼 조직에 어떤 메시지를 주기 위한 움직임인 것 같기도 한데요. 지금 삼성전자 파운드리도 기술력은 대만 티에스엠씨에게 밀리고 점유율은 중국 에스엠아이씨한테 쫓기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가 중국 상하이에서 열린 반도체 전시회에 참가해서 삼성 파운드리의 기술 로드맵을 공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 과연 무슨 전략으로 이 파운드리 시장을 공략하려고 하는 건지 자세히 알아볼 건데요. 얼마 전에 올린 파운드리 영상도 있으니까 왼쪽 상단에서 확인하고 와주시면 더욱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어려운 경제금융 그리고 테크 투자 저와 함께 쉽게 공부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아이씨씨에이디 이공이사라고 하는 반도체 전시회 행사에 참가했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키워드라 하면 레거시 공략이었습니다. 레거시라 하면 통상적으로는 십 나노대 이상, 주로 이십팔 나노대 이상의 오래된 공정, 즉 성숙 공정을 의미하는데요. 반대의 개념으로는 십 나노대 미만, 그러니까 칠 나노, 오 나노, 삼 나노 이런 선단 공정, 어드밴스드 공정이 있죠. 레거시 공정에 필요한 기술이 더 쉬운 게 맞긴 한데요. 그렇다고 이 레거시 시장을 완전히 무시할 수 없는 건 바로 시장 규모가 여전히 엄청나게 크기 때문입니다. 티에스엠씨도 매출의 삼십일 퍼센트 정도를 레거시 공장에서 올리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미국의 오스틴 공장과 한국의 수원 공장에서 나오는 레거시 매출이 한 칠십 퍼센트가량 된다고 합니다. 사실 삼성이 칠 나노, 오 나노, 삼 나노 이런 걸 잘했으면 레거시 비중을 어느 정도 줄여도 됐을 법한데 지금 어드밴스드 공정이 고객이 없다 보니까 놀게 생겼죠. 그래서 이 레거시 공정이라도 채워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한진만 사장 역시 성숙 공정 사업은 선단 공정 사업의 시간과 자원을 벌어다 준다 하면서 고객 확보에 힘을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레거시에서 점유율을 먼저 확보하고 그리고 어드밴스드에서 기술력을 다시 회복하겠다는 선점유율 후 기술력 전략인 것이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또 강조했던 개념이 바로 패키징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에이피 칩은 씨피유나 지피유, 엔피유 같은 프로세서랑 이미지 센서, 아이에스피, 알에프 칩, 디디아이씨, 피엠아이씨 이런 여러가지 반도체를 따로따로 만든 다음에 하나의 칩 세트로 만드는데 이걸 쓰리디 패키징 내지는 chiplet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삼성 파운드리가 각각의 칩들도 만들어주고 이걸 패키징도 해주는 서비스, 즉 A부터 Z까지 한 방에 해주는 걸 턴키 서비스라고 부르는데요. 삼성 파운드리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 chiplet 기술을 적용하겠다고 발표했고 각각의 칩도 더 좋은 공정을 써서 전력 효율성을 개선하겠다고 했습니다.
지금 삼성 파운드리가 어려운 이유로 전공정에서 삼 나노 지에이에이가 잘 안되는 것도 문제긴 한데 후공정에서 어드밴스드 패키징이라고 불리는 영역이 잘 안되는 것도 되게 큰 문제거든요. 패키징은 원래 대만의 에이에스이나 미국의 엠코 같은 회사들이 잘하는데 최근에는 티에스엠씨도 어드밴스드 패키징 시장에서 이 CoWoS라는 공정을 중심으로 막강한 플레이어로 부상했고요. 오히려 삼성은 여기에서도 아이큐브나 엑스큐브 같은 기술로 따라가려고 하는데 영 쉽지만은 않은 상황입니다. 삼성 파운드리가 수장도 바꾸고 뭔가 잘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또 하나 걱정되는 건 바로 미국의 보조금을 아직도 못 받았다는 것이죠. 삼성 파운드리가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시에다가 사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공장을 짓는다고 했는데 여기에서 육십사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대략 구조 원 가까이 되는 보조금을 원래 받아야 됐거든요. 그런데 바이든 임기가 이제 정말 한 달 남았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인텔, 마이크론, 대만의 티에스엠씨까지 약속했던 이 보조금을 받아내는데 다 성공한 반면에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못 받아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건 분명히 우리나라의 현재 정치적인 상황, 그러니까 바이든 행정부와 맞서서 외교적인 논의를 할 수 있는 counterpart가 없기 때문이기도 할 텐데요. 믿었던 미국한테 배신을 당하고 중국 때문에 맞이한 위기를 다시 중국에서 극복하려고 하는 이 삼성전자의 처지가 참 안타까워 보이기만 합니다. 사실 오늘은 최대한 삼성전자 파운드리의 긍정적인 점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요. 어쩌다 보니 말할수록 안 좋은 얘기로만 자꾸 흘러가게 돼서 저도 마음 한켠이 좀 씁쓸하네요. 삼성전자가 초격차라는 기술적인 우위를 잃어버리고 나서 요즘 양산전자라는 조롱 섞인 말까지 듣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걸 반대로 생각해보면 삼성전자만큼 압도적인 생산 capa를 가진 회사는 전세계 티에스엠씨를 제외하고 찾아보기 힘들 정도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를 따라가려고 하다가 잃은 게 참 많은데 이제는 반대로 그동안 까먹고 있었던 이 양산의 파워를 보여줘야 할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차피 선단 공정을 할 수 있는 회사는 티에스엠씨랑 삼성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에스엠아이씨, 유엠씨, 글로벌 파운드리 이런 업체들이 뒤따라오는 거 한번 견제도 해주고 티에스엠씨가 개척해 나가는 이 나노, 옹스트롬 시대를 삼성이 잘 따라가면서 언젠가 다시 한번 역전의 기회를 노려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지난 시월 필리핀의 한 행사에서 삼성 파운드리를 분사할 생각이 있냐는 질문에 단칼에 아니라고 말한 적이 있다고 하죠. 여전히 파운드리 사업을 키워보고 싶다, 성장을 갈망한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뭐 언젠가 분사를 하게 되더라도 이 메모리의 지붕에서 벗어나서 파운드리가 독자성을 길러야 하는 시점이 된 건 분명합니다. 더 이상 메모리가 파운드리의 뒷바라지를 해줄 수 없다는 거죠.
지금 삼성의 메모리 사업부도 자기 살 길 찾느라 바쁘다. 그렇기 때문에 한진만 사장이 이번에 레거시와 패키징을 공략하는 것도 삼성 파운드리가 스스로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 욕심내지 않고 차근차근 할 수 있는 거 먼저 하면서 내 밥그릇은 내가 알아서 챙기자, 이런 생각에서 비롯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우여곡절이 참 많았던 삼성전자, 내년에 이 삼성 파운드리에서 갤럭시 제트 세븐 플립에 들어가는 엑시노스 이천오백을 생산한다고 하는데 제발 내년에는 기적이 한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